안녕하세요. 오늘은 롯데카드 이번에 해킹 당한 거 다들 아시죠? 그래가지고 좀 있으면은 대국민 사과를 한다고 합니다. 어, 사과를 하면은 고객센터 연결하기가 힘들겠죠? 그러니까 그 전에 먼저 해야 될 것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롯데카드 들어가시면 이렇게 개인정보 유출, 뭐 공지 많이 뜨거든요. 뭐 유출 당했다, 미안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해킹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모르지만 불안하면은 카드 비밀번호 변경해라, 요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요. 더 정확하게 하려면은 어, 이전에 skt해킹 당했을 때 유심 재발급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카드 재발급을 하면은 확실하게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면 카드 해지해라. 그리고 카드 해지 같은 문의사항은 롯데카드 고객센터 이번에 이십사 시간 대응을 한다고 하니까 새벽에 전화하셔도 상관없다. 그래서 롯데카드 쓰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카드 재발급을 하고 보상이라든지 이런 거 나오면은 그때 뭐 카드 해지를 한다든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웬만하면은 카드 재발급을 하시는 거 추천드린다. 왜냐면 또 사과하고 뉴스 나오고 하면은 카드 재발급이 굉장히 밀리겠죠. 미리미리 해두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카드 해지는 조금 좋은 소식이 있긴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카드 발급 이벤트를 진행하잖아요. 롯데카드 신규 카드 발급하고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받고 일 년 동안 유지를 하고 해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해킹이 터졌기 때문에 이전에 에스케이티에서 위약금 면제해준 것처럼 캐시백 받고 일 년이 되기 전에 카드 해지해도 안 뱉어내도 된다. 그 말은 뭐냐? 롯데카드 만들고 신규 캐시백 받은 분들은 무조건 해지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왜냐? 위약금을 면제를 해준다. 쉽게 생각해서. 카드 해지하려면 무조건 고객센터로 전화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내가 해킹당해서 해지하려고 하는데 어, 위약금인데 어떡하냐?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위약금 면제를 해준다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나마 조금 좋은 소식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신규 발급 캐시백 위약금 같은 거 해당 없으시면은 당연히 롯데카드 계속 쓰시고 있는 분들은 카드 재발급 받으시면 되고요. 뭐 나는 이참에 카드를 바꾸겠다 그러면은 제 채널에 재생 목록에 신용채 카드 추천 목록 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괜찮은 카드들 추천해 놓은 거 있으니까 여기서 다른 카드를 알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사람들 몰리기 전에 미리미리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카드 해지는 보상안 나오는 거 보고 해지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죠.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